저는 이 시간에 주로 뻘짓을 해요. 제가 뭐하고 있었는지 보여드릴게요. Rice. Rice. 뭐 아까 됐는데 잠시만요. 조용히 하라. 이거 선물 받았어요. 아, 선물이 아니라 그 무상 제공? 받았어요. 너무 귀엽죠? 선물이나 무상 제공 다른 건가? 잘 모르겠다. 아무튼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궁금하신 분들은 그 백꿈, 아 갑자기 너무 졸려. 백꿈 쇼츠 들어가서 봐보세요. 너무 귀엽다니까? 전 개인적으로 누가 제일 귀엽냐면은 얘가 제일 귀여워요. Rice, 응. Bread, bean, bean, bean. 어, 뭐야? Eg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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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스타. 어, 나 왜 이렇게 잘해? 샐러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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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다, 샐러드, 샐러드. 아니, 이거 아까 한 번에 다 통과했었는데 왜 안 되는 거야? 아, 진짜. 아, 그나저나 가차깡 영상 올려놨는데 아, 귀찮아가지고 못 올렸더니 너무 많아졌어요. 그리고 이거 햄토리 조명 샀는데 너무 귀엽죠? <laughs> 물건도 팔아야 하는데 제가 너무 귀찮아가지고. 지금이 새벽 1시거든요? 오늘은 화요일인데 아, 이따가 늦게 피겨. 헉, 뭐야, 이거 뭐야? 털이야? 어, 징그러워. 아무튼 이따가 늦게 피겨 수업 가야 돼요.